현재 인도네시아에서 KF-21에 대한 분담금 지급을 언급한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2026년까지 한국에 1조 7천억 원 가량을 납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납부한 금액은 3천억 원 미만으로 8천억 원 가량이 연체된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갑작스럽게 한국에 대해서 이 금액을 납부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결국 꼼수를 부리고 있으며 한국은 이에 강력 대응할 방침으로 알려졌는데요. 또한 이러한 모든 것을 총괄하는 것이 프라보워 국방 전 장관인데, 그런데 이제 그가 차기 대통령으로 당선될 확률이 높아지면서 한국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프라보워 전 국방에 대한 이야기를 모아보기 형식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으며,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분담금을 왜 갑자기 납부한다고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에서는 대선을 한 달여만 남겨두고 한국 관련 이슈가 크게 떠올랐습니다. 바로 대통령 유력 후보로 거론되는 프라보워 국방장관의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프라보워 국방장관은 한국에도 방문했었고 KF-21을 참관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한국과 인도네시아 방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사면임을 할 수가 없어 차기 대통령에는 프라보워가 유력 후보로 떠올랐고, 그는 국방장관을 오랫동안 역임했기에 인도네시아에서는 그만큼 권력이 있는 인물입니다. 실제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재임기간에 프라보워에 대해서 별로 힘을 쓰지 못했으며, 얼마 전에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그와 함께 식사했다는 정보가 유출되면서 중립 위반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대통령은 특정 후보를 편들면 안 되고 또한 프라보워는 정당도 다른데 어떻게 오찬을 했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와 식사를 하면서 차기 대통령을 하라고 힘을 실어줬다면 말이 안 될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웃긴 것은 프라보워 후보자의 대선 러닝메이트가 바로 조코 위도도 대통령의 장남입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자기 아들을 프라보워가 대통령 되면 부통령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참 이상한 모습인데요. 조코 위도도와 프라보워는 대선을 놓고 다투었던 다른 정당의 사람인데 막상 대선 때 되니까 손을 잡고 있는 요상한 형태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조코위 대통령이 결국 자신의 정치적 맥락을 세습해 이어가려는 모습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프라보워는 또 자신이 대통령을 한 다음 조코위 아들이 그 다음 대통령을 하면 되지 않겠냐 하면서 조코위를 꼬드겼을 것이고, 조코위는 자신의 지지율이 현재 70%로 매우 높으니 프라보워를 지지한 꼴입니다. 그런 일이 인도네시아에 현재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변수인 한국 관련 이슈가 불거졌다는 것인데요. 프라보워 국방장관 시절에 한국에 보여준 여러 가지 행동을 이제 와서 뒤집어 쓰게 된 형국이라는 겁니다. 특히 프라보워 국방장관과 대결을 하는 후보들은 지지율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파악했고, 프라보워 장관이 국방에 대해 어필하면서 대통령에 당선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자 이들 후보는 한국을 적극적으로 거론하면서 그를 매우 곤란하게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현지에서 이것이 매우 효율적으로 통하고 있고 말레이시아까지도 언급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말레이시아를 보라면서 프라보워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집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대선 막바지에 프라보워를 크게 곤란하게 한 한국 이슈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우선 프라보워 후보자의 모습은 자신이 오히려 국방장관으로서의 업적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최근 프라보워 장관 시절에는 특히 각종 군수계약을 체결하며 프랑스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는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사업을 추진했고 미국 F-15 개조 전투기를 도입하려 했습니다. 물론 한국과의 KF-21이나 기타 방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자신의 업적을 내세운 것이죠. 인도네시아 대선에 있어서 프라보워가 자신의 최대 업적인 방산을 내세우는 것은 당연합니다. 인도네시아는 현재 국내외적으로 여러가지 경제적 어려움 등에 처해 있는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대외적인 이슈를 부각시켜서 인도네시아가 강력한 국가임을 강조하려고 하는 모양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프라보워가 강조하고 있는 행보는 최근 들어 한국에 매우 의문스러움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우선 한국형 전투기 KF-21 공동 개발을 진행 중인 인도네시아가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를 구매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카타르로부터 중고 미라주 전투기를 구매한다는 소식입니다. 현지 매체 일간 콤파스 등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카타르로부터 중고 미라주 2000-5 전투기 12대를 구매하기로 했다며 올해 말까지 모든 전투기가 인도네시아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구매액은 총 7억 3,450만 달러, 약 9,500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들여오는 전투기는 카타르가 1997년 프랑스에서 들여온 것으로 26년이나 된 낡은 전투기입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프랑스로부터 라팔 전투기가 들어오기 전까진 미라주 2000-5가 인도네시아 공군 전투기의 공백을 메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인도네시아가 이제 공군 분야에서는 프랑스랑 같이 가고 있다는 뜻이죠. 인도네시아는 지난해 2월 프랑스와 라팔 전투기 42대 구매에 합의한 바 있으며 이중 1차로 6대분을 구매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 이 상황에 오래된 퇴물 전투기 30여 대를 구매하는 겁니다. 이번 구매를 놓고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도 굳이 비싼 돈을 내고 오래된 중고 전투기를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대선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런 거래를 한 것 아니냐며 의구심마저 들게 하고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도 중고 방위 시스템을 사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만 프라보워 국방부 장관은 my way며 대통령의 말을 대부분 무시하고 방산 구매를 지시했습니다. 특히 하빕 보우카로우바라는 프랑스 국적의 무기 거래상이 끼어 있다며 그가 프라보워 장관과 여러 차례 만났다고 보도했는데 이는 뒷돈을 받을 혐의가 매우 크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라보워는 이에 대해 오히려 자신이 유럽과 미국의 무기를 수입하고 있고 이는 인도네시아가 주변의 중국이나 다른 국가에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홍보한 겁니다. 국민들 입장에서는 자세한 내막을 모를 수도 있기에 오랜 기간 국방에 재임한 그의 행동을 맞다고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바로 여기서 다른 후보들은 다름 아닌 그의 가장 큰 약점인 한국에 대해서 파고들게 된 것인데요.
인도네시아 매체에 따르면 최근 대선에서 다른 후보인 간자르 프라노워, 아니스 바스웨단은 프라보워가 한국과의 방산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다면서 이에 대해 집중 추궁하기 시작했고, 특히 지난 대우조선해양과의 잠수함 사업을 계약해놓고 이행하지 않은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들 후보는 프라보워 장관이 한국과의 KF-21 계약 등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것을 지적했으며 이것이 대선의 이슈로 떠오르면서 인도네시아의 대통령까지 결정할 수 있다는 말도 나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국방도 중요하지만 결국 투명하지 않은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는 국가 경쟁력과 연관이 된다면서 오히려 조코 위도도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죠. 조코 위도도 대통령 지지율은 현재 임기 말인데 70%에 달하는 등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데, 이는 조코위 대통령이 서민을 위하는 대통령이라는 색채가 강하고 빈부격차가 심한 인도네시아에서는 조코위 대통령이 아무래도 서민들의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기에 더욱 그런 맥락입니다. 하지만 프라보워 후보자는 자신의 국방장관이라는 포지션으로 여러가지 알 수 없는 이권을 챙겨왔고, 여기에 한국이라는 매우 좋은 파트너를 홀드하고 결국 말레이시아에 빼앗긴다는 말도 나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최근 들어 연달아 한국의 배터리 공장과 산업시설들이 들어서고 있고, 최근에는 세계 두 번째 높이인 빌딩을 삼성물산에서 말레이시아에 완공하면서 큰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국왕은 이러한 한국의 공장과 건물 완공식에 참여하면서 한국에 대한 지원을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축구 분야에서도 김판곤 감독이 돌풍을 일으키며 국가적으로 한국에 대한 호감이 크게 증가하고 있죠. 그러나 프라보워 장관이 대통령이 된다면 한국과 크게 멀어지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는 조코위 대통령을 위시로 현대차가 전기차 사업을 크게 확대하고 있는 국면이기도 하고, 또한 LG 엔솔을 통해서 세계 최대 배터리 생산 공장을 기획하는 마지막 단계에 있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하지 않는다면 자칫 이러한 모든 프로세스가 중국으로 넘어갈 수도 있으며, 중국에서는 내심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국면을 보고 속으로 쾌재를 부를지 모릅니다. 일대일로의 주요 거점으로 프라보워를 포섭하면 앞으로 저절로 중국에 넘어올 것이기 때문이고, 프라보워 국방은 결국 이권을 챙기는 사람이기에 중국과도 더욱 밀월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나마 조코위 대통령은 이를 인식이나 하고 한국과 기회를 상당히 추구해왔습니다만, 프라보워는 한국과 척을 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려하는 인도네시아 여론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는 그는 한국을 배신하고 결국 KF-21 사업도 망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오는 등 한국과의 관계가 크게 악화될 것을 우려하면서 이는 좋지 않은 사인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있기에 상대방 후보들은 프라보워 후보자에 대한 공세를 한국을 통해 하고 있으며, 자칫 한국 이슈 때문에 대선에서 몇 퍼센트를 잃게 된다면 대통령에 낙선할 가능성도 나온다는 뜻입니다. 프라보워 전 국방은 자신의 국방 업적을 내세우다가 오히려 이러한 상황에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뒤통수를 친 프라보워 전 국방장관이 과연 대선의 한국 이슈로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 주목됩니다. 이처럼 프라보워 전 국방장관은 앞으로 한국과의 키를 쥔 인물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그런 그가 올해 분담금을 결제한다며 약 1,000억 원을 준비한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KF-21 양산을 앞두고 1,000억 원을 지불하며 이것이 2024년 예산이라는 것입니다. 사실상 이것은 한국을 우롱하는 수준으로 전해지는데 현재 8천억 원이 연체되어 있으며 2026년까지 약 1조 7천억 원을 납부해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1,000억 원을 2024년에 준비했다는 것은 찔끔찔끔 납부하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 굳이 인도네시아와 협업을 해야 하는지 의문이 드는 것이며 많은 누리꾼들은 이에 대해 인도네시아와는 더 이상 KF-21 협업을 하지 말라며 이에 대해 강한 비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산은 안 그래도 할 일이 많은데 더 이상 이런 일에 기력을 소모하면 곤란하다는 의견입니다. 잠깐 여기서 한국의 2024년 방산 대박과 대한민국 경제가 활성화됨을 기원함과 동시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좋은 명절 선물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어르신들은 오래전부터 기력을 회복하고 체력을 다스리는데 산삼을 써왔는데 그랬기 때문에 명절 선물이나 귀한 분들을 챙겨서 드려왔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산양산삼은 본래의 산삼과 가장 가깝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각종 과장 광고는 물론이고 믿을 만한 삼을 구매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 경기 용인 봉의산 일대에서 3대에 걸쳐 7년근산 뿌리를 재배하는 사장님이 계십니다. 특히 소개드리는 산양산삼은 진세노이드 함량 수치가 높고 나이가 많은 산삼이기에 더 그렇다고 합니다. 또한 그 이유는 뇌두 마디가 3, 4개 있다는 7년근 삼을 주로 재배하고 있기 때문인데 지금 소개드리는 산양산삼은 최대한 자연환경과 일치하며 강원도산 생이끼를 사용하고 있기에 특히나 다른 나라의 산삼보다 더욱 많은 진세노이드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산삼이 크다고 좋다고 하는데 농약 없이 자란 삼은 크기가 작고 귀합니다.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풍파, 병충해, 스트레스를 받고 자랐기 때문이죠. 따라서 해외에 대량으로 넓은 면적에서 농약으로 재배하는 산삼과는 다른 유기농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산양산삼은 유아, 어린이, 청소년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복용할 수 있으며 우유, 꿀과 같이 하여 소량 복용이 가능하며 뿌리째 드셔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패키지도 명절 특전으로 보자기로 포장되는 등 매우 고급스럽고 산삼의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이번 명절에 주변에 정다운 산양산삼을 선물하시면 뜻깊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을 통해 구매 링크를 제공해드리며 좋은 선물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